이사야 56장 1절부터 5절을 가지고 영원한 명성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더운데 잘 지내셨습니까?
예.
움직이면 땀이 납니다. 그러나 미세먼지가 없고 시원한 바람이 불어서 좋습니다. 창문을 열거나 밖으로 나오면 시원합니다. 지난 화요일 밤에 영도문화예술회관에서 오페라떼를 봤습니다. 무료인데 100분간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습니다. 우리나라 무역 수지 적자는 원유 가격 인상 때문입니다. 어제 신문 기사에 스페인 총리가 넥타이를 매지 말라고 했습니다. 오늘 보니까 아주 시원하게 입고들 오셨는데 잘하셨습니다. 에너지 절약을 위해서입니다. 독일은 가스값이 폭등해서 매달 가구당 40만 원에서 120만 원까지 가스 요금을 더 내야 한다고 합니다. 러시아가 유럽의 가스 공급을 줄이고 있습니다. 러시아가 가스 공급을 무기로 사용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올 겨울에는 유럽 사람들이 러시아의 천연가스가 없어서 추운 겨울이 될 것 같습니다. 전에 베트남 호치민시 거리에서 살찐 분이 웃통을 벗고 다니는 걸 봤습니다. 야윈 사람이 더위를 잘 견딥니다. 살이 찌면 살이 쪘으니까 얼마나 더웠겠습니까? 전기를 적게 사용하기 위해서는 서로가 양해할 수 있는 만큼 시원하게 옷을 입어야 합니다. 에너지를 절약하는 것이 미덕이고 교양입니다. 요리를 할 때도 감자를 얇게 썰어서 빨리 익게 합니다. 음식을 끓일 때는 옆에 지키고 서서 적당한 때에 불을 줄입니다. 한번 끓었다 그러면 넘치지 않게 줄여야 되죠. 넘치지도 않고 그래서 좋습니다. 인덕션을 쓰고 있는데 불 조절이 10단계라 아주 편리합니다. 전기를 많이 쓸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금방 끓습니다. 가스보다 더 빠릅니다. 노년에 간단한 음식은 직접 해먹을 수 있으면 좋습니다. 쉽고 간단한 것부터 혼자서 요리하는 습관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 남자들은 주방에 들어가면 안 되는 것처럼 생각하는 의식을 버려야 됩니다. 춘장 요리를 제가 개발하고 있습니다. 춘장 장아찌를 만들었습니다. 짜지 않을 정도의 춘장을 넣고 식초, 설탕, 소주, 매실 액기스를 붓고 거기다가 차저기, 뭔가 아세요?
붉은 깻잎입니다. 케일 질경이 잎을 넣었습니다. 비벼서 숨이 좀 죽은 다음에 좁다란 병에다가 넣었습니다. 좁다란 병이라야 국물이 적어도 다 국물에 잠깁니다. 지금 잘 먹고 있습니다. 간도 맞고 맛도 좋습니다. 국물 색깔이 춘장에 들어가서 검정색입니다. 춘장국도 끓여볼까 하고 있습니다. 처음 할 때는 양을 적게 해서 한 번 먹을 만큼만 하고 싱겁게 하면 됩니다. 실패도 그냥 먹어버리면 되죠. 간이 좀 안 돼 있으면 좀 짭짤한 반찬을 먹든지 조금 더 간을 넣으면 되죠. 전 세계적으로 식량난에 허덕이고 있습니다. 스리랑카는 최고 지도자가 도망을 갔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서 폭동이 일어났습니다. 식량을 수입하는 가난한 나라에서 빵값이 2배, 3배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굶어 죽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식량 자급률이 50%가 되지를 않습니다. 쌀만 90몇 프로 우리나라에서 생산합니다. 이전에 음식이 부족했을 때는 먹는 거 가지고서 장난을 하면 어른들이 뭐라고 하시죠? 먹기도 모자라는데 장난한다고 음식 가지고 말이죠. 유럽에서는 도마도를 터뜨리면서 축제를 합니다. 강원도 화천에서 다음 달에 도마도 축제를 한답니다. 45톤 바지 도마도 속에서 금반지 찾기를 한답니다. 호박 껍데기를 벗깁니까? 그 벗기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 호박 껍데기 벗기는 게. 호박 껍질이 질깁니까? 제가 먹어보니까 질기지 않습니다. 다 먹어도 됩니다. 물론 호박 종류마다 다를 수 있지만 단호박 같은 경우는 전혀 껍질이 질기지 않습니다. 영양분은 대체로 껍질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감자는 껍질을 먹어도 된다고 그러기도 하고 안 된다고 그러기도 합니다. 저는 그냥 껍질채로 먹습니다. 씹다가 씹히면 뱉어냅니다. 잘 씹히지 않으면. 치아를 위해서 질긴 거, 단단한 거는 먹지 않습니다. 무슨 음식이든지 간에 통째로 먹는 것이 건강에 좋고 절약도 됩니다. 소를 잡았으면 발목까지 전부 다 먹는다. 요리하는 방법이 다를 뿐이지 요리만 잘하면 다 맛있는 음식입니다. 쌀도 현미를 먹어야 됩니다. 사람이 먹어야 삽니다. 적게 먹어도 안 되죠. 적당하게 먹어야 됩니다. 개코, 원숭이, 메뚜기, 초파리까지도 먹을 만큼만 먹습니다. 과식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왜 사람만 과식을 합니까? 왜 과식을 해서 살이 찌거나 또 생활 습관병에 걸립니까? 제가 가지고 있는 통풍도 과식이 원인입니다. 통풍과 당뇨병이 과식으로 인한 대표적인 성인병입니다. 과식은 화학 첨가물이 들어가 있는 초가공식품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식약처도 방관하고 있습니다. 초가공식품은 라면, 과자, 빵, 음료 등입니다.
맛과 향과 색을 내기 위해서 화학적으로 만든 첨가물을 넣습니다. 심지어는 영양제에도 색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떤 분이 눈에 좋은 루테인을 선물하셨는데 잘 먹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색소가 들어가 있습니다. 천연 색소가 아닙니다. 왜 색소를 넣을까 이해가 되질 않습니다. 날치 알을 빨갛게 물들입니다. 식당에서 밥 먹으면서 빨간 날치알을 드러내서 버리는 사람 봤습니다. 설탕은 노란색입니다. 최근에 흰 설탕이 그렇게 나쁘지 않다는 기사를 봤습니다. 그런데 설탕을 정제해서 원래 설탕에 있는 영양성분은 다 제거하고 흰색으로 만들어서 먹을 이유가 있습니까? 흰 것이 노란 것보다 좋습니까? 음식에 설탕을 넣어서 음식 색이 노랗게 되면 무슨 문제가 있습니까? 설탕 원당은 가격도 흰 설탕과 비슷합니다. 저는 집에서 원당만 먹습니다. 흰 설탕은 안 먹습니다. 단 원당은 시중에 잘 팔지 않습니다. 인터넷으로 구매해야 됩니다. 또 다른 점은 흰 설탕은 500g, 1kg 포장해서 파는데 원당은 10kg에서 20kg 사이를 사야 킬로그램당 가격이 싸져서 흰 설탕과 비슷해집니다. 설탕은 냉장하지 않아도 영구 보존됩니다. 벌레가 들어가지 않게 잘 막아두기만 하면 됩니다. 오래 두면 굳는데 부수면 다 깨집니다. 굳지 말라고 약품을 넣으면 건강에 나쁩니다. 가공 음식을 만들면서 맛있게 만들어서 많이 먹게 만듭니다. 인삼향을 넣어서 인삼이 많이 들어갔다고 착각하게 만듭니다. 인삼향은 화학적으로 만든 겁니다. 영양이 없습니다. 사과향, 포도향 이런 향이 수없이 많습니다. 맛있게 하려고 설탕과 기름을 듬뿍 넣습니다. 트랜스 지방까지 들어갑니다. 트랜스는 바꾸다는 뜻이죠. 트랜스 지방은 액체 기름을 고체 기름으로 바꾼 겁니다. 트랜스 지방은 쇼트닝, 마가린이 대표적입니다. 제가 어릴 때 마가린으로 밥 비벼 먹었는데 맛있죠. 김치 하나만 있어도 마가린에 밥을 비비면 맛이 있습니다. 빵을 만들면 트랜스 지방으로 빵을 만들면 맛있죠. 생일 케이크나 빵들은 다 트랜스 지방이 들어가 있을 겁니다. 빵집의 빵은 트랜스 지방 표시도 해주지 않습니다. 과일은 자꾸 품종을 개량해서 단맛만 있는 품종만 키웁니다. 맛이 있어야 사람들이 사먹기 때문입니다. 대표적인 게 사과입니다.
이런 과일들은 영양이 100년 전보다 훨씬 모자랍니다. 맛없는 과일, 달지 않은 과일은 건강을 위해서 먹으면 됩니다. 이런 달지 않은 과일은 가격도 쌉니다. 채소가 건강에 좋습니다. 달지 않은 과일도 건강에 좋습니다. 단 과일은 당뇨병 환자들은 먹는 양을 제한해야 고혈당을 막을 수 있습니다. 달지 않은 과일은 원하는 만큼 먹어도 문제가 없고 또 많이 먹지도 못합니다. 딸기를 즐겨 먹는 사람은 치매에 덜 걸린다는 기사를 봤습니다. 블랙베리, 크랜베리 같은 그런 베리류는 건강에 좋습니다. 냉동베리도 좋습니다. 냉동베리는 언제나 먹을 수 있고 값도 그런 대로 괜찮습니다. 크랜베리는 말린 것을 살 수 있습니다. 옷을 너무 많이 만들어서 팔지를 못하고 아프리카에다가 새 옷을 갖다 버렸습니다. 버린 옷들이 산더미가 되어서 환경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제품도 필요한 만큼만 만들어야 됩니다. 집에 쌓아두고 있어도 안 됩니다. 너무 많아서 버려도 환경을 훼손하는 것입니다. 1절부터 8절에서 구원받을 대상이 혈통이나 신분이나 어떤 조건에 제한되지 않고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라고 합니다. 순종해야 할 내용이 무엇입니까? 1절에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너희는 공평을 지키며 공의를 행하여라고 했습니다. 공평은 공정입니다. 공의는 정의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약속을 확신하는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엄숙한 권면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맺고 있는 모든 인간관계나 그들이 속한 사회와의 관계에서 비롯되는 모든 의무 상황에 대한 것입니다. 십계명의 둘째 부분 제5부터 10계명을 준수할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이웃과 사회에서 오직 공평과 정의에 입각한 행위만을 해야 합니다. 이런 가르침은 새삼 새로운 것이 아닙니다. 공정하고 정의로우면 세상을 살면서 불이익을 당하기도 합니다. 패거리에서 왕따를 당할 때도 있습니다. 힘 있는 자들에게 보복을 당합니다. 그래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흔히 자신의 구원 여부에만 관심이 있고 구원에 합당한 삶을 도외시하는 많은 현대의 기독교인들에게 반드시 강조해야 할 말씀입니다. 예배와 생활이 분리되면 안 됩니다. 예배와 생활이 일치되어야 합니다. 믿는 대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야 합니다. 1절에 나의 구원이 가까이 왔고 나의 의가 곧 나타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임박한 구원과 하나님의 백성의 도리와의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원과 의는 1차적으로는 선민 이스라엘의 바벨론으로부터의 해방과 귀환을 말합니다. 궁극적으로는 성도들이 죄에서 해방되어서 복된 삶을 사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의 구원이 완성될 날이 더욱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 생활 자세를 가다듬어야 합니다. 선지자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 공평과 의를 행할 것을 권면하고 바로 하나님의 구원이 가까이 왔다고 한 것은 이스라엘이 선민의 도리를 다하여 율법을 지켜야 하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것을 상기시키기 위한 말씀입니다. 뼈아픈 과거를 들추어내는 말씀입니다. 선민이 공평과 의를 행하지 않았을 때 바벨론 포로 생활이라는 심판을 받았다는 사실을 상기하면서 다시는 이런 반복된 잘못을 범하지 않도록 주의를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갈수록 성도들의 경건한 의무에 더욱 힘써야 할 것을 교훈으로 받게 됩니다. 로마서 13장 11절부터 14절에 여러분은 지금이 어느 때인지 압니다. 잠에서 깨어나야 할 때가 벌써 되었습니다. 지금은 우리의 구원이 우리가 처음 믿을 때보다 더 가까워졌습니다. 밤이 깊고 낮이 가까이 왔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둠의 행실을 벗어버리고 빛의 갑옷을 입읍시다. 낮에 행동하듯이 단정하게 행합시다. 호사한 연애와 술 취함, 음행과 방탕, 싸움과 시기에 빠지지 맙시다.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으십시오. 정욕을 채우려고 육신의 일을 꾀하지 마십시오 라고 했습니다. 사람은 자기 우물 안에 갇혀 있습니다. 모든 사람이 그렇습니다. 자기가 볼 때는 공정하고 정의롭지만 다른 사람이 볼 때는 팔이 안으로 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점까지 감안해서 바르게 행하려고 해야 합니다. 그래서 남을 억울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벌을 받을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 세상에는 하나님 앞에서 죄가 되는 일들이 가득합니다. 죄가 많은 세상입니다. 그래서 세상을 본받지 말아야 합니다. 남들이 하는 대로 하다 보면 죄를 짓습니다. 하나님은 생명을 주셨습니다. 생명을 경시해서 자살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온 가족이 동반 자살을 하기도 합니다. 어린 자녀까지 죽입니다. 자살은 자신을 죽이는 살인죄를 짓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신 동안에는 생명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살아있는 것을 감사하면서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까지 살아가야 합니다. 죄를 죄가 아니고 인권이라고 합니다. 성경이 기준이 아닙니다. 믿는다고 하는 자들이 성경을 달리 해석합니다. 성경을 달리 해석한 자들은 이단입니다. 마지막 때에 교회 안에까지 마귀가 들어와서 일하고 있습니다. 누구 말이 옳은지 알 수 없는 세상입니다. 이 사람 말을 들으면 그 말이 옳은 것 같습니다. 다른 사람 말도 그럴듯합니다. 분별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이 말도 맞고 저 말도 맞는 것 같습니다. 갈피를 잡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고 공부하고 연구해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자신이 분명히 알고 있어야 합니다. 이단들이 헷갈리게 합니다. 이단의 배후는 사단입니다. 공산주의자들의 배후는 사단입니다. 공산주의는 기독교 이단입니다.
2절에 공평을 지키고 공의를 지키는 사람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공평하고 정의로운 것이 우리에게 복입니다. 우리를 행복하게 합니다. 불의와 불공정은 그것을 행하는 자를 불행하게 합니다. 가정과 직장과 학교와 동네에서 사람들과의 모든 관계에서 믿음으로 공정하게 정의롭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복받는 길은 공평과 정의를 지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길, 즉 옳은 길로만 가야 복을 받습니다. 예수님을 따라서 행하고 성경을 따라서 행하고 성령님을 따라서 행하는 사람이 복을 받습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복입니다. 그래서 성경에는 복음이라고 했습니다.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이 신약 성경의 첫 네 권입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증언하고 있는 책들입니다. 예수님의 복이요 복음, 즉 복된 소식입니다. 마귀를 따라가면 영원한 지옥에서 가장 고통받는 곳으로 가게 됩니다. 자기 마음대로 살면 천국, 결국에는 마귀에게 속아서 지옥으로 가게 됩니다. 예수님을 따라서 십자가를 지고 가면 복을 받습니다. 천국에 가게 됩니다. 이 세상에서 천국을 이루고 천국 생활을 합니다. 와일리는 안식일은 이미 지나가버린 낙원과 앞으로 다가올 낙원을 연결시켜주는 고리이다라고 했습니다. 이절에 안식일을 지켜서 더럽히지 않는 사람, 그 어떤 악행에도 손을 대지 않는 사람은 복이 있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두 번째 권면입니다. 십계명의 첫 번째 부분인 제1부터 4계명에 대한 성실한 준행을 촉구한 것입니다. 안식일 성수는 하나님께 대한 바른 도리를 요약한 것입니다. 인간관계에서는 모든 의무를 지키면서도 하나님께 대한 도리는 정당하게 행하지 않는 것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없고 인간들에게 선행을 베푸는 도덕적인 사람들이 인류 역사상에 많이 있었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위선적인 바리새인들이 이런 자들이었습니다. 따라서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에 대한 의무를 촉구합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자칫 범하기 쉬운 오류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이렇게도 말씀하시고 저렇게도 말씀하십니다. 왜 달리 말씀하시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이런 차이는 예수님께서 오셔서 주어지는 변화입니다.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과 예수님께서 오신 이후는 완전히 다릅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구원하십니까? 3절에 이방 사람이라도 주님께로 온 사람은 주님께서 나를 당신의 백성과는 차별하신다고 말하지 못하게 하여라고 했습니다. 원래 하나님의 구원 목표는 만민 구원이라고 선포하십니다. 메시아가 오시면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 간의 차별이 없어집니다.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구원을 받게 된다고 예언합니다. 유대인들은 이방인을 부정한 개 취급을 했습니다. 그런 유대인들에게 이 약속은 충격적입니다. 이 예언의 성취는 사도들이 이방인에게 선교하여서 지금 많은 이방인들이 교회에 속해 있습니다. 우리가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 우리도 이방인입니다. 우리나라에 사는 다른 사람들을 배척하지 말아야 됩니다. 모든 세계 사람들과 우리가 어울려 살아야 됩니다. 미국은 땅이 넓어서 옛날에 토레이 목사님이 그랬어요. 전 세계 사람이 다 미국 땅에 와서 살아도 될 만큼 미국 땅이 넓다. 미국에서는 자동차가 없으면 교통이 불편해서 갈 수가 없습니다. 대중교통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 불편합니다. 우리나라가 대중교통은 잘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인구는 줄어들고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우리 주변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런 외국 사람들과 어울려 살아야 됩니다. 부족한 인구를 외국인들이 채워주고 있습니다. 필요한 노동력을 제공해 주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이든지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다른 나라 사람이라고 차별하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차별하지 아니하십니다. 우리도 다른 나라 사람들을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 3절에 고자라도 나는 마른 장작에 지나지 않는다고 말하지 못하게 하여라고 했습니다. 레위기 21장 20절과 신명기 23장 1절에 고자는 부정한 자입니다. 총회에 참석할 수 없습니다. 마른 나무는 생식 기능이 마비된 것을 비유적으로 묘사한 겁니다. 사회적으로 무가치한 사람을 상징합니다. 그러나 여기서는 이들도 하나님의 백성에 포함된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에 속하는 기준이 외모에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타고난 조건에 따라서 불이익을 당하지 않습니다. 아이를 낳지 못하는 자, 불구자와 장애자라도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구약시대에 이방인이 개종해서 이스라엘에 들어올 때에 바로 예배에 참석할 수 없었습니다. 몇 대를 지나서 그 후손부터 참석할 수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12장 43절에 이방인은 유월절 제물을 먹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신명기 23장 7절과 8절에 에돔 사람과 이집트 사람은 3, 4대 자손들은 총회 회원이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이런 구약의 제도는 누구든지 온전하고 거룩한 자라야 하나님 앞에 나아올 수 있다는 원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누구든지 온전한 사람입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다 그리스도로 인해서 온전해집니다. 예수님을 믿어서 우리 모두가 온전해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 있는 조건이 뭡니까? 4절에 이러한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비록 고자라 하더라도 그랬습니다. 고자라도 이런 일을 하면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 그랬습니다. 고자만이 아니라 어떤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백성이 됩니다. 첫 번째는 4절에 안식일을 지키고 그랬습니다. 주일을 잘 지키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또 두 번째는 4절에 나를 기쁘게 하는 일을 하고 그랬습니다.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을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4절에 나의 언약을 철저히 지키면 그랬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철저히 지키는 것입니다. 사람이 구원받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것은 외적인 조건이나 노력이 아닙니다. 여기서 요구하는 것을 요약하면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기쁘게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잘 믿고 있습니까? 오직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구세주로 믿습니까? 예수님을 하나님으로 구세주로 영접하셨습니까? 구원받았다는 분명한 믿음이 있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구원받은 믿음은 하나님을 경외하게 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건한 두려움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해야 합니다. 인생의 목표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기뻐하며 지켜야 됩니다. 두려움이 아닙니다. 구원받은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기쁘게 자원해서 지키는 것입니다. 나를 위한 말씀입니다. 그래서 기쁨으로 자원해서 말씀을 지키는 겁니다. 어떤 보상을 하나님이 주십니까? 5절에 그들의 이름이 나의 성전과 나의 성벽 안에서 영원히 기억되도록 하겠다. 아들, 딸을 두어서 이름을 남기는 것보다 더 낫게 하여 주겠다. 그들의 이름이 잊혀지지 않도록 영원한 명성을 그들에게 주겠다고 했습니다. 고자가 자녀를 낳게 되는 것은 기적입니다. 그러나 자녀를 낳는 것보다 더 큰 복을 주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들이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되어서 영원히 기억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늘나라 생명책에 기록되어서 영생을 누리게 된다는 겁니다. 사회적 신분이나 외적 조건에 구애됨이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만 가지면 누구나 똑같은 구원의 복을 소유하게 됩니다. 이 세상에 사는 동안은 영생 얻은 것이 중요하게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불신 세상 사람들은 영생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영생이 있다는 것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영생은 예수님을 믿는 자들만이 알고 믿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죄를 용서받고 의인이 되어서 영원한 천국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영생 얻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영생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은 것입니다. 지옥에서는 상을 받을 자가 없습니다. 상은 천국 백성만 받는 것입니다. 영광도 천국 백성만 받습니다. 천국에서 상을 받고 영광을 누릴 사람이 있고 부끄러운 구원을 받을 사람도 있습니다. 지옥 간 사람에 비하면 부끄러운 구원이라도 받는 것은 다행입니다. 천만다행입니다. 천국에서 누리는 영광이 천장지차입니다. 상 받을 일을 하면 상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높여주실 만한 일을 한 자는 높여주십니다. 영원한 천국이 믿어지고 천국을 향해서 나아가는 이 세상의 삶이 되어야 합니다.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의 인도를 받지 못하면 영원한 천국에 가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이 세상에서 천국을 이루고 영원한 천국에 가게 됩니다. 무엇이 중요한지 우리는 분명하게 알고 아는 대로 살아가야 합니다. 천국이 중요합니다. 천국이 뭐죠? 영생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영원히 사는 것.
천국은 맛있는 음식을 실컷 먹으면서 모든 욕망을 다 채우고 행복하게 사는 곳입니까? 천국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천국은 말로 풀이하면, 천국이란 말을 풀이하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통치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시는 나라가 천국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다스리면 천국입니다. 나의 주인이 내가 아니고 마귀가 아니고 하나님이셔야 천국입니다. 성경 말씀이 나를 다스려야 천국을 이룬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천국 생활을 한 사람이 영원한 천국에 가게 됩니다. 우리 모두가 이 복을 받아서 누려야 합니다. 교회 다니면서 천국을 알고 천국 생활하고 천국을 얻는 것이 중요한 일입니다. 교회 와서 천국을 얻어야 됩니다. 세상의 가치관대로 살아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합니까? 사람에게 두 가지 의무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관계, 다른 사람과 관계입니다. 어느 쪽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됩니다. 둘 다 바른 관계를 맺어야 됩니다. 한 가지만으로 다른 한 가지를 보충할 수 없습니다. 첫째는 다른 사람과도 원만한 관계를 맺어야 됩니다. 대인관계를 항상 공정하게 정의롭게 맺어야 됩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의무를 다해야 됩니다. 주의를 잘 지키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구원받기 위해서 사람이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계명을 기쁘게 지켜야 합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다른 사람과도 바른 관계를 맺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아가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다른 사람들과도 바른 관계를 맺게 하옵소서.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크라이나의 전쟁과 살상이 그치고 전쟁 책임자가 신속하게 심판을 받게 하옵소서. 오늘보다 내일이 더 낫게 하옵소서. 교회가 분열되지 않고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언론이 제 역할을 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을 만들지 않게 하시며 있어야 할 법을 폐기하지 않게 하시며 있어서는 안 될 법을 만들지 않게 하옵소서. 지구상의 모든 사람이 백신을 맞고 모든 변이 효력이 있는 백신과 치료제가 신속하게 나오고 지독한 변이가 나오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료제가 저렴해지고 오미크론 재유행을 막아주시고 코로나가 종식되게 하옵소서. 우리 동일교회가 만고는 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간절한 간구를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는 물러가고 몸의 모든 부분들을 온전하게 될지어다. 신유의 기적을 베푸셔서 지금도 저희의 질병을 고쳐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신음하는 모든 자들을 고치시고 온전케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와 교회와 이 나라의 민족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하여 주시옵소서. 대통령과 지도자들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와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가가 안정되고 식량과 원유와 가스와 석탄 가격이 내려가고 환율이 안정되고 또 무역수지가 흑자로 돌아서고 경제가 나아지고 비가 필요한 곳에 비를 내려주시옵소서. 비나 또 태풍의 피해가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안개가 그치고 늘 맑은 공기를 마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부하는 학생들에게 지혜를 다하셔서 앞서가게 하시며 합격의 영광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사귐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다른 사람과도 바른 관계를 맺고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살겠다고 다짐하는 모두와 함께하기를 빕니다. 아멘.